사과 과수의 제일 중요한 건 사과가 달려야 되는 거거든요. 그렇죠. 그래서 그거를 예방을 하고, 그러니까 그 시기에 냉해 피해나 서리 피해나 또, 또 추위 때 개화돼서 수정되도록 하는 물질이 들어있고요. 또 하나는 암술과 수술과 씨방이 활발하게 잘 발육이 되도록 해 도와주는 물질이 저희 노냉서리입니다.
그럼 노냉서리는 언제 어떻게 쳐야지 그 좋은 겁니까?
발아기라고 합니다. 발아기. 이렇게 손톱이 나올 때 있죠.
음.
발아기 때부터 이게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꽃대가 올라올 때 그 시기에 치고요. 이제 개화 수정기라도 혹시 저온 피해를 받을 예상, 예상이 되거나 서리가 예보됐을 때, 그때도 이제 사전에 살포하시면 피해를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.
주변의 농가 중에 노냉서리를 안 써가지고 냉해 피해 입어서 보험금 많이 타신 분들이 많아요?
못 반, 예, 좀 있습니다.
아, 그분들은 노냉서리를 모르나 봐요. 그죠?
그러니까 안 하는 거죠.
알려줘도.
예.
어,
근데 이제는 많이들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어,
아마 올해도 지금 기상 여건이 안 좋다라는데 회원들 서로 간에 이제 소통에 의해서 많이 사용을 할 겁니다.
어, 과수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하우스나 노지 작물들, 뭐 특히 고추 이럴 때도 보면은 저온기 때 생육이 좀 불량할 때도 아까처럼 부동액이기 때문에 그때 쳐주시면 좀 더 생육의 온도를 좀 낮춰줄 수 있기 때문에 좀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.
음, 음.